내가 요즘 너 때문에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어. 어딜 들어가? 와서 좀 앉아봐.
응.
너 말 좀 해봐.
무슨 말?
무슨 마가 끼었어. 아까는 그렇게 이상하게 나오더니.
감기 기운 같은 거 없냐?
아니요.
너 정순에서 춥다고 했잖아. 너 행자 언니한테 뭐라고 대답하려고 그랬어?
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라고.
치, 목소리가 바뀐 이유를 알겠다. 바뀌길 잘했어. 너 잘못 생각했단 하느님의 뜻이야.
어떡해. 부적 다 잃어버렸어.